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빌팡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찍어드릴게요.
네.
이게 이번에 산 손떨방 되는 액션캠. 이게 2011년식이죠.
네, 2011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21만 킬로 보이네요.
네, 21만 2천 킬로를 탔어요. 2011년식인데 21만 킬로는 굉장히 많이 탄 거 아닌가요?
그렇죠. 차 보통 이 사장님들이 타시는 차인데, 네, 그렇죠.
사장님 또는 회장님들. 네, 높으신 분들.
어디 좀 출장이 많으셨나 봐요.
저는 지금 처음 타보는데 장거리를 타보셨나요? 오시면서?
한 50km 정도 주행을 했고, 뭐 일단 S클래스답게, 네, 묵직하고,
네. 네.
굉장한 주행감을 느꼈고요.
네.
확실히, 주변에서 뭔가 도로에서 길이 열리는 느낌까지 받은,
모세액이죠?
그렇죠.
비켜준다? 이젠 풀 체인지가 돼서 신형이 나왔잖아요. 이건 그 전 모델이란 말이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구형, 또 신형과 구형을 나눈다고 하면 굳이 구형 모델, 전 모델이니까 구형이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구형이고 오래됐다는 느낌을 안 받을까요?
이 차를 제가 지금 매입해 오면서 오는 길에 그 친구네 가게에 한번 커피숍 하는 가게에 한번 들렸어요.
네.
그래갖고 친구한테 친구가 뭐냐, 뭐 차 바꿨냐 해서 중고로 한 대 구입했다고 6천 정도에 그렇게 뭐 한번 썰을 풀었는데 친구가 아, 그래? 그 정도 가격 하는구나 하고 좀 네네네.
S클래스는 근데 실질적으로 11년식, 12년, 12년식, 13년식이 만약에 구형이다.
네네.
그러면 그 정도 가격 나오죠. 키로수 짧으면.
그렇죠.
네.
예. 그 정도 가격 나오는데 어, 걔 그 친구도 A7 타고 있는데 뭐 그 정도 하는구나 그렇게 수긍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건 당연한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중고로 6천, 7천대 가격이 나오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20만 원 탔지만 겉에서 봤을 때는 사실 그게 티가 안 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차는 또 특이하게 S500 순정 휠로 예, 예, 업을 해놨더라고요.
아, 휠을
네, 네네.
바꿨다. 350 휠이 조금 다르니까 생긴 게.
네, 다르죠.
이 차가 일단 출고가가 비싸잖아요. 1억 4천 500, 1억 4천대니까 이게 근데 S 시리즈 중에 제일 싼 건데도 S500이었으면은 1억 8천, 뭐 거의 2억대 됐을 거고, 얘는 350이니까 S 클래스에서는 가장 엔트리니까 1억 4천대인데, 그래 이거 지금 중고 시세가 사실 이 정도 키로 쓰면은 뭐 잘만 사면, 소비자분들이 잘만 사면 당연히 3천 안 되고 2천 후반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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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차 가격이 와.
감가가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3천 정도 대면 나는 비교해 볼 만한 게 오늘 아까 저희 매입 건이 하나 있었고 봤는데 시세를 봤어요. 에쿠스 2013년
키로수가 낮겠죠?
10만 킬로.
10만 키로.
그리고 옵션이 등급이 조금 떨어져요.
네네.
프레스티지가 그게 좀 옵션이 좋은 건데 프레스티지는 아니고 저 모던. 이 에쿠스가 2012년에 또 FL이 돼요.
네네.
페이스리프트가 돼요.
네.
미션이 8단 미션이 얹어지고.
네네.
근데 그거 저 전자기어봉 달리고 그 안에 좀 실내 바뀌고.
그쵸. 네.
에쿠스 2009년에 나온 그 에쿠스 모델이랑 겉모습 비슷한데 안에가 바뀌고 약간 그 라이트랑 저 테일 램프 같은 게 바뀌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실내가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저는 그때 디자인이 구형틱하지 않아요. 그래서 에쿠스 13년식 정도를 보는데 그게 이거랑 소매가격이 비슷해요. 10만 킬로대가.
그렇죠. 고민해 볼 만한 상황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는 10만 킬로고 이건 20만 킬로.
네.
그러면은 당연히 10만 킬로를 사야 돼. 이것도 아니죠. 왜냐? 그 에쿠스는 신차 가격이 한 6천에서 7천 정도 사이니까.
그럼요.
얘는 신차 가격이 2배 비싸잖아요.
네네.
근데 중고차 가격은 10만 킬로 더 타긴 했지만 비슷해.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러면은 이걸 보시는 분들은 만약에 대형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3천대 예산을 잡고 에쿠스라든지 뭐 벤츠 이 S클래스를 놓고 봤을 때 어떤 고민을 하시겠냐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내 댓글도 예상되거든요.
네.
야, 20만 킬로 안 타, 누가 타, 또는 그 수리비 감당 어떻게 하려고 이런 댓글들이 분명히 달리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네.
제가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그건데
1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그거에 대한 좀 고민을 해보자 이거예요. 저는 무조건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이렇게는 얘기를 못해요. 왜냐면 장단점이 있으니까.
네.
한번 물어볼게요. 팀장님은 만약에 본인이 소비자다.
네.
같은 조건이야. 가격만 같은 조건이지.
네.
뭘 살 거예요?
이건 굉장히 고려사항이 많긴 한데 일단 현대도 그렇고 현대가 실내 인테리어나 어떤 실내의 편의성은 저는 오히려 좀 앞서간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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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
네네.
근데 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S클래스인데?
네.
벤츠인데?
그러니까 실내 어떤 공간 활용도나 옵션 같은 거요.
제가 말씀드린 이 요소가 디자인을 얘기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실내 디자인이 현대차가
아, 저는 디자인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옵션적인 부분이나 어떤 실내 공간의 활용.
딱 나눠서 옵션,
네, 옵션 그리고 실내 공간의 어떤 활용적인.
넓이, 실내 공간 잘 빼죠 현대는.
그렇죠. 네. 네네. 그런 면에서 네.
그리고 옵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게 좀 많이 들어가 있고.
네네네. 어떤 가성비를 따진다면은 당연히 에쿠스긴 한데 21만 킬로 탔지만 네, 네네.
같은 가격일 때예요.
21만 탔지만 어떤 차라는 게 키로수가 어떤 15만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어차피 이렇게 소모품을 갈면서 타잖아요.
네.
관리 상태가 중요한 것 같아요.
현재 관리 상태, 그쵸?
그렇죠. 그래갖고 뭐 이 차뿐이 아니라 뭐 많은 S클래스가 있겠지만 일단 이 차 자체는 이 차주분께서 사장님께서 어떤 그 관리 내역 만 킬로마다 한성에서 관리한 내역이 책자처럼 저한테 다 주셨어요. 네.
전차주분께서 1인 신조예요?
관리가 거의 병증으로 네, 1인 신조입니다. 한성에서 사셨고,
지금 약간 홍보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러니까 일단 이 차로 이 제가 지금 타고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차를, 그러니까 결론 지으면 그런 차를 사면 좋다.
절대 이 홍보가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20만이지만 관리가 잘 되고 무사고에 뭐 현재 뭐 큰 정비 이슈가 없는 걸 사면 괜찮다.
네. 그럼요. 네. 네, 그럼요.
이건데
네.
그걸 소비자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소비자분들은 일단 네.
당연히 알면은 나 같아도 만약에 20만 탔는데 완전히 뭐 이분이 이전에 막 엔진도 갈고 미션도 갈고 수리비를 막 몇 천만 원 썼어. 그럼 저는 무조건 사요. 근데 그걸 아냐 이거지.
네. 모르죠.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근데 이것처럼 만약에 팀장님께서 자료를 받으셨고 보관을 하시면 그걸 소비자한테 보여주시면은 그 부분까지는 알겠네요.
네.
그쵸?
네, 그 부분까지는 어쨌든 근거가, 네, 근거가 있으니까요.
있으니까. 그리고 서비스 센터에서 한 거니까.
네.
그러면은 그렇게 됐을 때 이 차를 살 거예요?
네.
완벽하게? 무조건? 그럼 이게 관리도 잘 돼 있고 어쨌든 뭐 당장에 수리비 터질 건 없어 보이고 하면은 21만짜리 S클래스를 3천만 원 주고 살 거예요?
네. 네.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차라는 게
거기서 고민되지 않아요? 3천이라는 금액에서?
그렇죠.
3천이면 살 수 있는 거를 솔직히 제네시스 DH까지도 보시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차잖아요, 그거는.
네네. 중고차 시장에서 네.
뭐 큰 차를 봤을 때는. 근데 걔는 대형에 약간 풀 대형에서 약간 애매하죠. 에쿠스랑 S클래스보다 좀 낮아 보이니까.
그죠, 네, 그죠, 그죠. 네네.
그거는 준대형 정도 느낌이고. 그러면은 고민이다.
네, 고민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laughs> 아니 그러면은 이걸 본 사람들이 고민하고 안 살 것 같은데, 팀장님 차를 이거를.
어떤 네임드적인, 네. 아, 객관적으로 일단 영상을 찍어야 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러면 또 하나, 에쿠스 2013년식 10만 킬로 어때요?
네. 네.
3천만 원.
아, 스쿠스 10만 원.
아, 대형차를 사는 기준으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네.
지금 대형차 필요 없죠.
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필요하다고 했을 때.
네, 필요하다고 했을 때 S클래스의 네임드와 어떤 현대 에쿠스의 네, 네, 네.
아, 그래, 알았으니까 둘 중에 뭐 살래?
저는 S클래스 삽니다.
아, 이거요?
네.
가오를 중시했네요.
그래도 독일 최고의 세단인데, 네, 어떤 내구성이나 네,
근데 만 킬로 타다가 만 킬로 탔는데 엔진 나가면.
만 킬로 샀는데 엔진이 나갔다.
예. 어떻게든지 애프터를 마켓을 찾아야겠죠.
네, 그렇게 만약에 따지면 한 곳도 없고 에쿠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확실한 건 수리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제가 E클래스 2011년식 매입해서 잠깐 타고 다니다가 엔진을 한번 갈러 갔는데 정식 서비스 센터 가니까 30만 원 달라 그러는데 엔진을 교체하는데?
네.
그 다음에 그거 팔고 하이브리드 소나타 하이브리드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타갖고 현대 가니까 7만원 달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거 무시 못해요. 그래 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진짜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네.
왜냐면 야, 그래도 20만인데 그거 타다가 뭐 하나 터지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제 경험상 수리를 할 때 많이 좀 찾아보고 시간을 좀 투자를 많이 하면은 조금 저렴한 업체를 찾을 수 있긴 있어요.
그렇죠.
많아요. 그리고 요즘 인터넷이 발달됐으니까 그런 것들을 비교하고 또 알아보신 다음에 정식 센터는 당연히 엄두가 안 나는 부분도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게 미션이 나갔다.
네.
벤츠는 엔진하고 미션 좋은데, 내구성 좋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네.
미션에 어떠한 부분이 나갈 수 있잖아요.
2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네네.
만약에 미션을 통으로 갈 일은 없겠지만 뭐 클러치 부분이 나갔다, 뭐 밸브 바디 이런 게 나갔다, 뭐 이런 부품들을 갈
네.
100m 앞에서
때 정식 센터는
네.
안전운전하십시오.
답이 안 나와요.
그럼요. 가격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장난 아니에요.
네.
진짜 몇천 나와. 근데 얼마 전에 아우디 A6 아는 친구가 10 몇만 킬로인데 미션 쪽에 문제가 생겨서 갔는데 밸브 바디랑 클러치를 교환을 해야 된다는 뭐 진단이 나왔고,
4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랬을 때 정식 센터에서 부른 가격은 당연히 뭐 예상하는 것처럼 천 몇백만 원, 1,500인가 1,600인가 뭐 얘기를 했는데 애프터에서 잘 수리를 해서 400 정도에 수리를 했다고 하거든요.
어우.
미션 쪽인데도. 그러니까 그래도 일단 국산차보다는 월등히 높은 수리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거고요.
음. 네네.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걸 내가 한 2년, 3년을 타면서 절대 고장이 안 날 수도 있어.
500m 앞에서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렇죠.
진짜로.
네네.
왜냐면 벤츠니까.
네.
내구성 좋으니까.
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관리를 좀 잘하죠. 미리미리 좀 점검해서 교환하고 그러니까 큰 고장 안 나게.
음.
그리고 또 운전도 와일드하게 안 하고.
네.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제가 많은 경험을 했어요. 많은 분들 만나고. 근데 운전 습관에 따라서 차 내구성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죠.
이거 동영상 보시고 웃으시는 분, 뭐 비난하신 분도 계셔도 되는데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험하게 운전하시고 급출발, 급정거, 그 다음에 과속, 와인딩 이렇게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의 차량이 금방 고장나요. 이거는 진리예요.
예, 팩트입니다.
근데 저는 얌전하게 운전하신 분들 차는 고장이 잘 안 나는 거를 경험했고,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100km 이상 잘 안 받거든요. 제 차는 고장도 잘 안 나고,
네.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잘 고른 차는 벤츠S클래스 한 3천 정도면은 1억이 훅 날아가 버리니까 노려볼만 해서 한번 타보는 거 저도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에쿠스 장점은 솔직히 승차감, 이 벤츠S클래스 지금 타보니까
네.
에쿠스랑 큰 차이 못 느끼겠어.
네. 음.
뭐 이거 타고 와봤잖아요.
네.
에쿠스 타봤고 이거 탔는데 막 이랬어요?
네네. 그 정도는 아니고 확실히 네.
아, 그냥 S클래스다.
네.
맞죠?
네.
근데
확실히 근데 뒷자리의 어떤 안락함은 에쿠스가 좀 앞서는 것 같아요. 더 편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그게 세팅이라든지 쇼바라든지 이런 차이에서 올 수 있는데 그게 뭐가 더 좋다 나쁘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네. 감성 차인가요?
아니 그 승차감이 자기한테 맞냐 안 맞냐 이 차이지.
음, 네네.
저도 S클래스 신형 처음 나왔을 때 2015년 16년 그때 제 아시는 분이 그걸 끌고 왔었어요.
네.
나 너무 타보고 싶어갖고 여기 인천에서 수원까지 또 그분이 또 차를 좋아서 다른 차 보러 가면서 내가 보통 내가 손님을 모시고 내 차를 타잖아요.
네.
근데 그 차를 타고 와서 내가 뒤에서 양해를 구하고 친하니까 손님이랑.
음,
근데 저는 그 전날 좀 술을 많이 먹었거든요.
네.
그래서 예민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형 이게 2억짜리 차 맞아? 이렇게 물어봤어.
음,
왜냐면 처음 타봤거든요 그때.
네.
그 처음 나오고 얼마 안 돼서 그 차를 타봤는데 얘랑 큰 차이를 못 느끼겠고 일단.
네네.
그리고 에쿠스랑 못 느끼겠고 차이를. 그래요. 아무튼 이 부분도 정말 뭐 초예민하고 민감하신 분들은 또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자동차 리뷰어들 있잖아요.
네네.
기자분들도 그렇고 우리 모트라인 노사장님 내가 좋아하는데 그분도 그렇고 요즘 리뷰 안 하신다 그러는데 근데 뭐 이런 분들이 이렇게 느끼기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제가 말한 게 맞지 않아요?
네네. 뭐 그 사람들, 네.
그냥 승차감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 우아하다는 느낌은 없잖아요, 솔직히.
네. 그럼요. 네.
옵션도 그렇고 그냥 브랜드는 우아하잖아요, 대신 겉에서 봤을 때랑 사람들이 느끼기에.
네. 그렇죠. 그거죠. 네. 그거죠.
그래서 되게 좀 실속 있으신 분들, 외관적인 포스 별로 중요치 않으신 분들은 에쿠스가 날 수 있죠. 그리고 가장 편한 건 에쿠스는 서비스 센터가 동네에 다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하더라도 바로바로 가야지. 이거는 예약을 해야 돼요.
네.
그리고 동네에 다 없어요.
네, 맞습니다.
그거 굉장히 불편하는 거예요. 제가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대형차 많이 팔았는데 그것 때문에 수입차 안 타신 분들 많으세요. 서비스센터 부재, 그 다음에 이 직영 좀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거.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따지면은 에쿠스가 날 수 있고, 저한테도 질문해 주세요.
대표님은 뭐 어떤 차를 만약에 같은 조건이라면 어떤 차를 구입하신다는 거죠?
저요?
네, 에쿠스 벤츠 S.
나 바로 대답하려고 질문하라 그랬는데 고민되네 진짜로.
네. <laughs>
같은 가격에 21만이냐 에쿠스 10만이냐.
네.
왜냐면 제가 에쿠스를 좋아해서 그래요. 근데 솔직히 현대 기아차를 싫어하고 국산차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네. 네.
이게 키로수에 대한 어떤 거부감 없으시면 많은 분들이 있겠지만
네.
많은 분들이 벤츠를 선택하실 것 같긴 한데 이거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제가 되게 바빠. 너무 바빠요. 예를 들어서 매일 내가 다녀야 돼.
네. 네.
사업하시는 분들도 약간 오토형으로 돌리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본인이 계속 신경 써야 되고 매일 일하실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뭐 사업 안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약간 시간적인 여유 있으면 저는 이거 타요, 무조건.
네네. 음,
그리고 너무 바쁘다, 내가 좀 시간적으로 좀 쫓긴다, 그럼 저는 에쿠스 타요.
네.
대형차 필요한 상황에서. 왜냐면 누구를 의존하거나 태우거나 내가 장거리 갔을 때는 거의 비슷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물론 S클래스에서 그 의존했을 때는 좀 차이점이 있죠.
네.
그 사람이 편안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 S를 보니까, 벤츠를 보니까 그 부분에서 일단은 뭐 그게 장점일 수 있고 단점일 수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거랑 에쿠스보다는 벤츠 S클래스가 안전할 것 같지 않아요?
네.
사고 났을 때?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이거 수리비에 대한 걱정은 있겠지만 그 부분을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이거.
명불허전이죠, 벤츠. 네. 네네.
그래서 결론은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저희 이 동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차를 고르실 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빌팡은 항상 순수하게. 감사합니다. 좋긴 좋다. 예쁘다. 나는 이 계기판이 마음에 들어. 시인성 정말 좋고, 이게 그리고 약간 일자로 붙은 것 같잖아. 신형은 거의 붙었고
생각 나쁘지 않아.
조금 틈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네들은 확실히 연식이 오래됐어도 11년식이면 6년 지난 건데, 7년 지난 건데, 이 고급감은 진짜 이 나무 우드, 이거 싫어하는 사람 많은데 나는 좋아하거든 되게. 그냥 진짜 요트 같은 경우에 다 이런 우드가 되잖아. 요트 같은 느낌? 그냥 버튼 재질감도 되게 좋고 뒷자리도 넓어?
아, 아, 출발해.
그러니까 이거야.
<laughs> 이런
바로 이거라고. 와, 듀얼 선루프네, 그치? 괜찮아. 그러니까 이게 1억 4천짜리야. 이거를 지금 3천대면은 살만해.
우리 차에서 분량값
<laughs> 집 가격이야, 집 가격. 새 차 가격.